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미꾸라지 제2탄 잡으러 가다가 여기 멋진 독수리를 만났어요. 와, 여기 이렇게 독수리가 있네요. 저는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처음이네요. 아, 정말 큽니다. 소리라도 질러서 한번 날아보기 한번 해볼까요? 정말 큽니다. 와, 아니 어떻게 여기에 이렇게 있죠? 네? 아, 신기하네요. 지금 어디서 독수리가 계속 날라 들어오고 있어요. 와, 이거 보세요. 진짜 멋지네요. 와, 엄청 커요 지금. 이 하늘에도 독수리가 지금 많아요. 와, 정말 신기합니다. 이거 보세요. 날아갔습니다. 저기 또 왔어요. 아, 이거 보세요. 멋집니다. 멋져 아주. 진짜 웬만한 사람만 해요, 사람. 환상 그 자체네요. 이 많은 독수리들이 어떻게 여기에 딱 모일까요? 아, 저기 앉아있는 거 보세요. 우와. 자, 이제 독수리는 그만 찍고 이제 미꾸라지 영상 찍겠습니다. 제 2탄입니다. 오늘은 미꾸라지 영상 2탄. 잡다가 이렇게 삽이 부러졌어요. 아, 이렇게 부러져가지고 새로 사왔습니다.
이거 사러 갔다 왔습니다, 지금 또. 아, 이게 시간 많이 잡아먹었어요. 열심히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열심히 또 푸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서 미꾸라지가 한 마리가 나와서 이렇게 푸는 거예요. 많이 나오면 또 좋겠지만 그거 한 마리 있을 수도 있어요. 그대로 풀 겁니다.
어디 갔어?
아이고, 많어.
이거냐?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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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뱀장, 뱀장. 이것도. 오, 엄청 크죠? 여기 진짜 대박입니다, 아주. 현대박 잡았어요.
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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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네가 불편하게, 야, 이게 여기서 나온다, 야.
어디, 어디? 어디? 오, 이야. 아, 이거 보세요.
빨리 잡아, 빨리.
아.
담배 피고, 아이.
여기 있다.
알아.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여기 있죠? 뽑아봐.
아이, 못 잡아.
<laughs>
아까 큰 거 있었는데?
있다.
저기 있다.
머리 빼꼼 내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세요. 아, 힘 있어 보이죠? 어휴, 있습니다. 해봐, 해봐. 끄집어내. 응? 오, 빼. 오, 됐어. 이야, 이거 보세요. <laughs> 이렇게 머리 쳐맞고 짱 먹었습니다, 지금.
가까이 찍어, 잘 찍어.
이야, 이거 보세요. <laughs> 최고 큽니다, 최고 커, 이거. 예?
오래 하다.
아, 진짜 큽니다, 이거. 아유, 오늘 이거 봤으니 또 오늘은 여기까지만 잡겠습니다. 이렇게 초좀 박살을 내놨어요. 아이고, 엄청 봤습니다, 여기도. 예, 저기서 좀 잡고 이쪽에서는 못 잡았어요. 여기서 그래도 많이 잡았어요. 여기서 다 잡고 이제 씻으러 가려고요. 좀 이따 뵙겠습니다. 또 들었어. 아, 그것만 해도 매운탕 끓여 먹겠다.
아, 진짜 크기가 크다. 오늘 잡은 거 튀겨 먹지 않고 오늘은 이렇게 매운탕으로 해 먹고 있습니다. 이게 짜글이죠, 짜글이. 짜글짜글, 국물 별로 없이 짜글짜글. 그래서 짜글이라고 하죠. 아, 끝내주네. 진짜 맛있다. 여러분도 한번 잡숴보세요. 최고입니다.